저희 어린 친구들 갖다 줄 거라서.
저희 먹을게요.
배도.
이게 그거야. 내가 봤을 때 좀 거꾸로니까 쳐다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로마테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아, 아로마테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어디 어린이집 어디 어린이집?
아, 저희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못 나가는 어린이들 주려고 좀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대인시장의 가장 큰 장점.
지금은 뭐 할 말이 없는데 옛날에는 아주 크고 대인시장이 광주에서는 최고 일 등 시장.
오.
이것도 많이 올려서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아, 광주은행 화이팅! 대인시장 화이팅!
광주은행
은행 화이팅! 대인시장 화이팅! 와!
시장 와!
네, 저희는 오늘 대인시장에서 장을 봤는데요. 이제 대인시장에서 정도 너무 많았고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장을 보다 보니까 너무 보람찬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four minute!
four minute! four minute! four minute!
four minute! 이게 오른쪽 왼쪽까지.